우리는 할인 매장이나 TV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이나 백화점이나 로드샵이나 이런 일반 유통하고 경쟁을 해서 가격과 품질 면에서 이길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한 것이 애터미예요. 그러면은 우리 애터미에서 팔고 있는 제품이 할인 매장에서 파는 것보다 같은 품질일 경우에 싸다. 그러면은 다단계니 뭐니 따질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번에 이제 쿠션이 나왔어요. 쿠션 파운데이션이 나왔는데 3만 개가 20분 만에 완판이 됐어요. 첫 로트가. 그래서 다시 재입고가 되는데 이런 화장품이 3만 개가 20분 만에 팔리는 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왜 그렇게 판매가 될 수 있냐면은 예쁘기도 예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핸드백에 넣어가지고 다니려면 좀 얄쌍한 게 좋죠. 그러면서도 깔끔하고 세련되게, 디자인 복잡하게 안 했어요. 굉장히 세련되게 깔끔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안에 내용물이 또 중요하죠. 기능성이 3중 기능성이에요. 그래서 미백, 주름, 자외선 차단. 그것도 SPF가 50이나 되는, 그래서 이 쿠션 가지고 세 가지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하이엔드 최고의 명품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제품들의 가격은 대개가 7만 원대, 뭐 조금 더 센 거는 이제 한 15만 원대 이렇게들 여러분들 쓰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26,800원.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보통 12g짜리가 많은데 우리는 15g. 거기에다가 리필을 하나 더 넣어줬어. 그러니까 네, 두 개를 사는 거하고 마찬가지인 거예요. 케이스야 뭐 한 번 쓰고 또 리필해서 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두 개에 26,800원에다가. 그런데 우리 사업자들 또 이 PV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PV도 빵빵하게 13,000 PV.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해볼 만한 그런 제품인 거예요. 그냥 다른 제품보다도 삼중 기능성에다가 양도 많이 주지요. 품질도 기가 막히지요. 그래서 싸고 좋고 세련되고, 그래서 반의 반 가격에 샀는데 또 PV가 있어가지고 내가 이거를 소개하면은 다른 사람들도 쓸 수밖에 없고, 쓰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내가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PV 빼고 수당 빼고 다 빼더라도 다른 쿠션 사 쓰는 것보다는 애터미 쿠션 사 쓰는 것이 훨씬 더 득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애터미에서 제품을 사게 되면은 무조건 사는 순간에 이익이 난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칫솔은 이거는 보통 할인 매장에서 1,600원 정도 팔아요. 평소에는 2,200원 받는데 뭐 2+1 이런 행사를 많이 하니까 1,600원 정도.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990원에 팔아요. 싸요, 비싸요? 네. 써보면은 정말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실험을 해보세요. 그리고 뭐 마음에 안 들면은 틀리면은 그냥 반품하고 돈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정말 여기 있는 제품들 하나하나가 내가 소비자로서 그냥 쓰더라도 내한테 이익이 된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 그분들은 사업을 하셔도 돼요. 그런데 나는 여기보다도 더 싼 제품, 더 좋은 제품을 써왔고 그걸 어디서 파는지도 안다 하시는 분은 절대로 사업을 하면 안 돼요. 사업을 하더라도 성공을 못 해요. 왜냐하면 양심을 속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힘이 들어요. 그런데 정말 싸고 좋은 제품 같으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돈 안 벌더라도 얘기를 해야 착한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입이 저절로 열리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계속 체험을 하면은요, 입이 저절로 열리게 되어 있어요. 정말 감동스러운 영화 봤어. 그럼 이웃 사람들한테 얘기해요, 안 해요? 오, 그 영화 막, 그 영화관에서 무슨 광고비 주는 것도 아닌데 그 영화 한번 보라고 막 한단 말이에요. 어느 식당 가봤더니 너무너무 맛있어. 정말 싸고 맛있고 깨끗하고 서비스 좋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입이 열려가지고 이렇게 광고를 하게 돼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제품들도 자기가 써보고 좋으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입이 열려서 광고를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 사람들이 또 다른 분에게 또 소개, 소개, 소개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소비자 조직이라는 것이 만들어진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소비자 조직에 대해서, 조직이 소비하는 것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일정 수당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지급해 주는 거예요. 내가 써보고 좋아서 다른 사람도 좀 썼으면 좋겠다고 소개를 했어. 그랬더니 그 사람도 써보고 좋아서 또 소개를 하고 소개를 했어. 쓰는 것만으로 다 이익을 받는데 회사에서는 광고비 대신에 수당이라는 걸 또 줘. 요즘처럼 먹고 살기 힘든 이 세월에. 그래서 여기 있는 제품들 매달 예를 들어 갖고 내가 한 20만 원어치 정도는 쓰는데, 예를 들면은 20만 원만 수당이 나와서 이런 거 사 쓰는 돈만 안 들어가도 괜찮겠다 싶으면 어때요? 괜찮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면 사촌들한테 쭉 얘기해가지고 이제 회원가입 시켜가지고 바로 주문해서 쓰라고 하면은 그게 내가 알든지 모르든지 컴퓨터가 다 계산을 해주고, 또 이웃 사람들한테 정말 싸고 좋은 제품 있다고 쓰라고 그래갖고 소개를 해줬더니 그 사람들이 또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정도 노력을 했는데, 예를 들면은 내가 여기 있는 제품들 정도는 다 공짜로 쓸 만큼 20만 원, 30만 원, 50만 원만 벌리더라도 괜찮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이 평생 나온다고 하면은 50만 원만 평생 나와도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100만 원 나오면은, 200만 원 나오면은, 뭐 애터미 사업 오늘 다 하시겠네? 예. 그리고 또 이런 데를 이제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냥 여기 계속 와서 앉아 계세요. 듣다 보면은 그렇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저 사람은 저렇게 해가지고 성공했구나, 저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다, 자신감이 생기면서 그러면서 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우선 다 써봐 이거. 그러다 보면은 와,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하는 것이 알아지면은 주변 사람들에게 이거는 뭐가 좋다 저거는 뭐가 좋다 하면서 얘기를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업은요 절대 어려운 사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애터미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원리만 알면은 굉장히 쉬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뭐를 못하냐면은, 자, 이렇게 걸어가면은 여기 서울까지 가요, 못 가요? 가죠. 이거 이렇게 한 1, 2km 가는 건 쉬워요, 안 쉬워요? 쉽죠. 근데 계속 가는 걸 안 가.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것이 아니고 아주 쉬운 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냥 자동으로 가는 때가 나와요. 내 밑에 몇몇 파트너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막 스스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때가 나와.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이제 막 여기다가 사람들을 태우기 시작해가지고 처음에는 승용차로 데려오다가 나중에는 막 버스로 대절해가지고 막 모시고 오는 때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막 돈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앞으로 세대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대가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어요. 대부분의 시대는 앞으로는 더 잘 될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앞으로 시대, 특히 우리 자녀들의 시대는 우리가 살았던 시대보다도 훨씬 어려운 시대가 된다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기술이 너무 발달하는 거예요. 사람을 쓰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 실업자가 만들어지고 하는 이 시대, 지금 AI 시대가 딱 열리는 거예요. 인공지능 시대가 열리는 거예요. 그거는 뭐를 하겠다는 거냐면 사람 머리로 하는 일을 다 이제 컴퓨터가 해버리겠다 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몸하고 머리하고 이건데 지금 이게 다 해버리면 어떡하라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다고 그 시대가 오지 말으라고 할 수도 없고, 그렇죠? 예. 그 시대 오지 말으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하는 일들의 70%를 우리 자녀들은 안 한다 이거예요. 그런 직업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전에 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이렇게 고속도로비 받는 저 아주머니들이 있었죠. 지금 어때요? 예, 지금 막 차들 씩씩 지나가도록 지금 다 되고 일부가 남아 있죠. 근데 그분들 결국 없어질까요? 안 없어질까요? 없어지게 돼 있어요. 지금 할인마트에서 이렇게 바코드 찍는 아주머니들 있죠. 지금 그 자리 다 없어져요. 사람이 필요 없는 거예요. 어떻게 살 거냐 하는 거예요. 그런 세상에 우리 자녀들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까지는 어떻게든 잘 살았어. 우리 자녀들은 그런 세상을 살아야 된다고. 무서운 세상이 앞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시대가 바뀌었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우리 부모들은 어떻게든 공부 잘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쓸데없는 생각한다고 쥐업하고. 공부 잘한다는 게 뭐냐 하면은요, 책에 있는 거 이렇게 옮겨 적는 거예요. 요거 죽은 지식이에요. 지금 새로운 지식들이 너무 빨리 나오니까 그런 거 잘해봐야 아무 짝에도 쓸데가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하고 뭔가 지 혼자 이상한 생각하는 놈 있잖아요. 그 놈이 그래도 장래가 있는 놈이야. 그러니까 얘들 보고 엉뚱한 생각한다, 딴 생각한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얘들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아이야, 너는 어떻게 책만 보고 있냐, 딴 생각을 좀 해라. 요렇게 가르치는 부모가 지혜로운 부모인 거예요. 그것이 창의력이고, 그리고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생각의 힘으로 사는 거예요. 남 안 하는 짓을 해야 돼요. 예? 남 안 하는 짓을 해야 돼요. 남이 다 하고 있는 짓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되게 멍청한 사람들이야.
애터미 회원 중에 이런 분이 있어. 회장님, 제가 꿈이 있거든요. 제가 꼭 본부장이 돼가지고요, 제가 한 5억을 모아가지고요, 제가 꼭 베이커리를 하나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진짜 머리 나쁜 사람이요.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보통 생각하는 누구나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 짓을 하면 안 돼. 여러분 어때요? 좋은 새 아파트 단지에 좋은 길목에다가 베이커리 하나 딱 하면은 좋을 것 같죠? 여러분한테만 좋은 게 아니고 온 동네 사람이 다 그거 좋다고 해. 그래가지고 그게 잘 됐어. 옆에 생겨요, 안 생겨요? 그거를 생각을 못 해. 식당이나 하나 했으면 좋겠다. 편의점이나 하나 했으면 좋겠다. 치킨집이나 하나 했으면 좋겠다. 대한민국에 치킨집이 얼마나 많냐면요, 전 세계에 있는 햄버거, 맥도날드 햄버거, 전 세계에 있는 맥도날드 햄버거 가게 숫자보다도 대한민국에 있는 튀김 딱집이 훨씬 더 많대요. 다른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하겠다는 그런 쪽으로 지금 하려고 생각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짓 하면 안 돼. 그건 바보들이야. 전략적으로 잘못 사는 거예요. 남이 안 하는 짓을 해야 돼. 애터미 같은 거 이런 거. 어? 그것도 언제 하느냐? 욕먹고 있을 때 해야 되는 거야. 욕먹고 있을 때. 사람들이 아직 애터미를 잘 몰라가지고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할 때, 아, 이게 찬스구나 해야 돼. 애터미도 5년 10년 후에 이제 오, 그거 좋은 사업이야 다 하겠다고 나서면은 그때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 그때는 안 돼. 중국도 다 퍼졌어. 어? 그때 뒤따라가면 되냐고요. 인도도 다 퍼졌어. 러시아. 그래서 지금 해야 된단 말이야, 하더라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어떤 일이 되겠는가 하는 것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라고요. 여러분, 이제 노동의 시대가 이미 끝난 거예요. 자, 관절은 이미 factory automation으로 다 대체가 됐어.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머리를 써가지고 하는 것도 이제 AI 시대가 다 대체를 해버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내 머리만 쓰고 내 관절 써가지고 돈 벌어먹고 사는 시대는 끝났단 말이에요.
이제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이성년 박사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해줄 건데, 자본을 가져야 돼. 도구를 가져야 돼. 그래서 이 노동의 생산성보다 자본의 생산성이 훨씬 높다는 것이 지금 경제학의 화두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도구를 갖는데 어떤 도구를 가질 거냐, 어떤 자본을 가지고 있을 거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애터미라는 도구가 여러분들에게 자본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기업을 가지고 있는 그 회장님들, 창업주, 오너들은 자본이 있죠. 도구가 있죠. 그렇죠? 내가 가가지고 생산 안 해도 기계가 생산을 해주고, 또 내가 가서 저 회계 정리를 안 해도 컴퓨터가 회계 정리를 해주고 대신해주는 경리부장이 있고, 이런 것들이 다 시스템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시스템을 갖는 거예요. 도구를 갖는 거예요. 자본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 시대에 가질 만한 자본이 무엇인가? 애터미는 여러분들에게 회사를 하나씩 주는 거예요. 회사를 하나씩 주는데 인터넷 쇼핑몰을 하나씩 주는 거예요. 이런 것이 다 그 인터넷 쇼핑몰 안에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런 쇼핑몰을 만들고 여러분들이 웹 관리를 하려고 그러면 기술도 없고 힘들어. 그러니까 이거를 애터미라는 회사가 대신해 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배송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 그거 어려워. 그러니까 제가 대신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돈 받는 이 시스템을 거기다가 붙이려고 하면은 이것도 결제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면 어려워. 그러니까 그것도 붙여놨어. 여러분들이 하는 거. 그 다음에 내하고 같이 일하겠다고 오는 사람들 수당 계산해 주는 것도 여러분들이 어려워. 그것도 다 만들어 놨어. 그 만들어 놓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통째로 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이런 거 있다, 이런 거 있다, 이런 거 있다, 써봐 싸고 좋아, 써봐 싸고 좋아. 그리고 가서 들어보자, 들어보자. 요 얘기만 하면은 그 밑으로 조직이 만들어지면서 나와 내 파트너들이 모두가 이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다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초3만 나와도 이걸 이 원리를 다 알아가지고 뭔 말인지 다 알고 로얄 마스터 되고 이걸 활용해갖고 다 되더라고. 나는 초등학교도 안 나왔다. 뭐 있을 수 있어요. 상관없어요. 그래도 지혜만 있으면 돼요. 나는 세상에 좋은 것이 뭔지 알고 나쁜 것이 뭔지 알고 어떤 것이 그런 일이고 어떤 것이 착한 일이라는 것을 안다 하면은 그분은 아주 훌륭한, 애터미에서 성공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자본을 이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판단력만 있으면. 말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아주 훌륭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눈만 있다고 하면 아주 훌륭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런 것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나머지는 회사가 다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이 애터미 비즈니스다 하는 거예요. 그래도 성공을 못한다고 하면은 마음속에 내가 성공을 못하니까 내 가족이 지금 어렵게 살고 내 자식에게 가난이 대물림이 되고 내가 부모를 잘 모실 수가 없고 그러한 것에 대한 어떤 마음의 뜨거운 사랑이 없어가지고 이 일을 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정말 내가 한 달에 3천만 원, 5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주변 사람들 도와주면서 좀 살아야 되겠다. 조카들 결혼한다고 그러면 한 3천만 원, 5천만 원씩 좀 대줘야 되겠다. 부모님에게 10만 원, 20만 원 용돈 드리는 것이 아니고 200만 원, 300만 원 생활비를 좀 드려가지고 노후를 좀 여유 있고 편안하게 좀 보내드리도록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없으니까 이런 얘기를 들어도 마음이 안 움직이는 걸 아는 거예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